다시 또 한번 미분하면 f2 prime 적어주면 되고, 그렇죠? 이걸 이렇게 했을 때 이게 이렇게 생겼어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괜찮겠어요? 그래야 여기서 극대 극소가 두 개 있어서 이런 식으로 휘어질 수 있는 상태가 되니까요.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이게 의미하는 것이 d가 0보다 크다라는 것을 의미하죠. 따라서 반대로 얘가 의미하는 것은 결국에 f2 prime이, 이거 외울 필요는 없어요. f2 prime의 d가 이것의 d가 0 이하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그렇죠? 따라서 저거 두 번 미분하는 말밖에 안 돼요. 해보면은 f prime은 4x의 3승에 마이너스 12x의 제곱 더하기 4ax 되는 것이고 f2 prime은 12x의 제곱 마이너스 24x 4a 이렇게 되는 거죠. 따라서 이것의 d가 0 이하다라고 해서 풀어보면 답지에 있는 답을 뺏겨서 볼까요? <laughs> 누굽니까? <laughs> 진아야, 왜 얼척이 없니? <laughs> 근데 왜 답이 이렇게 나오죠? 진짜 이렇게 나옵니까? 해봐야 되겠는데요? 답 이상하게 나왔어요. B의 제곱 졸라 싫은데 이거? 112의 제곱 B의 제곱 마이너스 AC 12 4A 이게 0 이하다. 이해되나요? 맞죠? 뭐예요 이게? 12 빼기 4a가 0 이하다. A는 얼마 이상이에요? 잠깐만요. 이거 틀린 것 같은데요? 아 잠깐만, 이게 뭐야 지금? F prime이 1이 생긴 게 아니라 1이 생겼어야 되고, 그렇죠? 1이 생겼어야 되고, 그렇죠? 그리고 요게 이렇게 생겨, 아, 다시 풉시다. 좀 틀렸네요. 네. 다시 풀게요. 요게 지금 이 상황이 아니라 이렇게 f prime이 나온다고 해서 이게 되는 것이 아니라 여기 극대값 가지려면은 극대값을 가지는 거는 극대값을 가지는 것은 어떻게 생겼어야 돼? 요렇게 생겼어야 되고, 그치? 이게 되기 위해서는 f prime이 근이 몇 개 있어야 돼? 이게 f prime의 근의 개수잖아. 응. 이렇게 생겼으면서 동시에 뭐가 있어요? 근이 세 개가 있어야 돼, 이렇게. 그쵸? 다시 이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가 뭐야? f prime의 근이잖아. 이게 아까 전에 본 것처럼 이렇게 됐는데 이렇게 돼버리면 f prime의 근이 몇 개 있는 거야? 한 개 있는 거잖아. 그치? 세 개가 있어야 하나, 둘, 세 개가 바로 뭐 만들어진 거야? 알파, 베타, 감마가 이렇게 만들어진 거 아니야?
이해 가죠? 그치? 그러면 여기서 있는 얘가 여기 좀 지울게요. 다시 합시다. 얘가 이렇게 되려면 기본적으로 F2 prime을 그리면은 이렇게 나오면서 and 이렇게 나와버리면 뭐가 되냐면 그래프 모양이 이건 뭐냐면 모양만 이렇게 되는 거야. 그치? 요것이 의미하는 게 뭐야? F2 prime이 이렇게 생겼다는 말 자체가 F prime은 이렇게 생겼다는 뜻이야. 이렇게. X축의 위치는 얘기 못하고 있는 거야, 진짜로. 이해하시겠죠? 그런데 X축이 아까 전에 여기 이렇게 와야 된다는 얘기는 어떻게 한다 했지 아까 전에? 극대하고 극소가 뭐라고? 극대하고 극소를 넣었을 때 값이 하나 플러스 하나 마이너스 이렇게 돼야 된다고. 이해하시겠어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얘는 모양만 결정한 거고, 얘가 모양 결정. D가 양수라는 것은 모양만 결정한 거야. 그치? 그러면서 이제 뭐가 와야 돼? X축의 결정, X축의 위치를 결정할 게 와야 되겠지. X축의 위치 결정. X축의 위치가 모양은 이제 D가 0보다 크다면 이렇게 됐을 거고, X축이 이렇게 사이로 와려면 뭐가 되겠어? 극대 곱하기 극소가 뭐가 돼야 된다? 음수가 되면 돼. 부호가 다르면. 그러면 X축이 그 사이 왔을 거 아니겠어? 이해가죠? 그럼 극대하고 극소는 어디서 만들어져? 극대하고 극소. 누구야? 요놈의 극대 극소야. F'의 극대와 극소. F'의 극대와 극소. F'의 극대와 극소. F'의 극대와 극소는 어디서 만들어지지? F2'이 0일 때 만들어지지. 이해갑니까? 이걸 하나의 함수로 봐. 이거 하나의 함수. 이게 미분값이 0이 됐단 말은 누구 얘를 미분했을 때 값이 0이라는 뜻이지. 다시 얘가 지금 이렇게 이렇게 와서 여기가 미분값이 얼마야? 미분값이 0이잖아. 그럼 얘를 한 번 더 미분한 놈이 0이라는 뜻이지. 그게 누구란 뜻이야? 얘하고 얘란 뜻이지. A, B. 여기를 KT. 이게 K고 이게 T란 얘기야. 이해 갑니까? 그래서 결국에 이렇게 된다는 얘기는 F'의 K와 F'의 K와 F'의 T가 얼마나 뜻이지? 음수란 뜻이 되겠지. 이해가요? 기본 문제 마지막이라서 조금 있죠, 수준이. 그러면 이제 여기는 이 식을 써보는 겁니다. D가 양수라는 얘기를 해버리면은 실제 아까 어디 나왔었어요? 여기에 F'이 4x의 3승 마이너스 12x의 제곱 플러스 4ax가 나왔고, 그치? 그리고 F2'이 뭐였냐면은 12x의 제곱 마이너스 24x 더하기 4a 이렇게 나왔었고, 그치? 첫 번째 뭐가 돼야 된다? F2'의 D가 양수다 해보니까 얼마 나와? 12의 제곱 마이너스 AC 마이너스 12 4a가 양수다 이렇게 되는 거. 그쵸? 그리고 두 번째 이제 뭐가 돼야 돼? F'의 극대극소, 그러니까 F'에다가 K를 넣었을 때와 F2'에다가 T를 넣었을 때인데 실제 얘 인수분해가 뭐가 나와버려?
4에 3x의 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a 이렇게 나와지잖아, 맞지? 얘 근을 넣었을 때 음수가 돼야 된다. 얘 근을 알파 베타로 해서 넣어야 되나 진짜로? 잠깐만요. 이게 0 되는 지점 누구야? 이걸 구해줘야 되나? 잠깐만요. T 맞죠? 이거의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해버리면은 이걸 여기 넣었을 때 값을 알 수 있습니까? 한번 해봅시다. 이거의 근을 K하고 T라고 얘기했죠. 그쵸? K를 넣어주면 얼마 돼버려? 4, 여기다가 F'의 K라는 값하고 F'의 T라는 값이 음수다라고 해줘야 돼. 여기 K 넣어버리면은 4K 세제곱 마이너스 12K 제곱 플러스 4AK 될 것이고, 그 다음에 T를 넣어버리면은 4T의 세제곱 마이너스 12T의 제곱 더하기 4AT 이렇게 되겠죠? 근데 요걸 근이라고 했으니까 3K 제곱 마이너스 6K 플러스 A는 제로가 된다고. 그렇죠? 여기다가 요 사실 써버리면은 좀 정리가 되겠죠. 요놈 요놈 정리해버리면은 이게 뭐예요? 4K의 제곱이면은 K 빼기 3 이렇게 될 것이고, 이거는 K 제곱 대신 넣어버리면 얼마 나와요? 되게 귀찮게 나오네. 계산 맞나요? 계산만 좀 한번 봐보세요. 미분한 거나 4, 3, 12x 제곱 4ax 12x 제곱 24x 플러스 4a. 이거 왜 한 개 두 개 맞는데?
이걸 만약에 K로 묶어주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4KT로 16KT 됩니까? 이게 얼마예요? 4K 제곱 마이너스 3K 플러스 얼마 돼요? A 이렇게 될 것이고, 이것도 4T 제곱 마이너스 3T 플러스 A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은 KT 이게 이렇게 안 풀었던 것 같은데, 여기 붙여가지고 KT가 얼마예요? 곱이 이게 3분의 A가 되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요거는 K제곱 대신 넣어주면 얼마 나옵니까? K제곱 대신에
16, 16, 16분.
네? 4K 이렇게 됩니까? 그러면 되나요?
16. 네, 맞아요.
맞죠? 그러면은 K제곱 마이너스 3K 뭐죠? 계산이 너무 더러운데? 네? 잠깐만요. 두 분의 합이 이렇게 됩니까? 이상한데? 내가 제대로 풀고 있나요? 아, 풀면은 틀린 건 아닌데 이게 제가 특수성을 무시해버리고 막 풀어버렸네요. 아, 지금 답지에서 이렇게 풀었네요. 이게 틀린 건 아닌데 이걸 계속 해 나가서 풀어서 K도 넣고 T도 넣고 해야 되는데 너무 힘들어지고요. 답지에서 이렇게 풀었네요. 요 놈을 갖다가 4x로 묶어버려갖고 x제곱에 마이너스 3x 플러스 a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쵸? 요게 이놈이 이게 f prime이라는 식이 이 식인데, 그쵸? 여기 하나 해를 있으니까 여기 한번 하나 해 있으면 되겠지 해서 여기까지 안 내려갔네요.
이해하시겠어요? 그러니까 해를 직접 구할 수 있는데 내가 미분을 해버린 거예요 지금. 그렇죠? 그래서 내가 지금 내 스스로 무덤을 판 거고 이게. <laughs> 네? 이거의 해를 3개가 된다는 걸 구하고 싶어서 미분해서 이렇게 간 건데 그럴 필요가 없었어. 왜냐면 이게 인수분해가 돼 이렇게. 그렇죠? 네? 그래서 이게 이렇게 해서 풀어도 되긴 되는데 이렇게 하면 너무 오래 걸리죠. 요 놈이 요게 세 실근 갖는다 이걸 찾고 싶었던 거잖아 지금. 그렇잖아 맞지? 그래서 이게 하나 실근이 있으니까 얘가 뭘 가지면 되겠어? 0이 아닌 두 실근을 가지면 된다. 이렇게 해서 끝내버렸네요. 그쵸? 그럼 0의 근 가지려면 얼마다? 0 넣으면 얼마야? A가 0 되면 0이 근 돼버리는 거니까 A 0 아니면 되겠지. 그렇죠? 그리고 요게 두 실근 간다 했으니까 D가 얼마면 되겠어? 양수면 된다. 이렇게 푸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요 놈을 뭐 해놓고 뭐 구해놓고 뭐 한 거야? 이제 여집합 씌워주면은 이런 거 나온다. 이렇게 푸는 거예요. 이해갑니까? 이걸 제가 이게 좀 오래 걸렸네요. 이렇게 풀면 안 되겠습니다. 예. 요거 중요한 문제고 제가 좀 이게 헤맸네요. 요걸 이렇게 풀어야 돼. 자, 오늘 숙제는 <clears throat> 저기 7단원의 유제하고 연습인데 연습이 좀 많습니다. 여기가요. 그만큼 중요한 파트라 좀 많은 거니까 천천히 좀 풀어오시고 수요일까지 좀 시간 잡으시고 좀 풀어오십시오. 답은 요거 구하신 다음에 연산권 취하시면 답 나옵니다. 요게 답지 풀이랑 똑같은 풀이니까 그렇게 푸시기 제일 빠르겠네요. 네, 다음 시간까지 유제 연습해보시고 오늘 남아서 그 문제 질문하시고 그래서 5분 후에 질문 받겠습니다.
쌤, 저 집에 가도 돼요?
네. 네, 집에 가셔도 됩니다. 질문 특별히 없으시면.